어느 멀고 먼 곳에 끔찍한 고르곤 메두사가 어둡고 신비한 동굴에 살고 있었어요.
음.
페르수스가 이길 수 있을까요? 라리루에서 알아보세요. 오래된 머리를 제거해요. 메두사는 더 멋진 머리가 필요하죠. 와이어를 작은 조각으로 잘라 꼬아줘요. 모형을 원예용 테이프로 감싸주세요. 위험한 뱀들을 만들었네요. 엘머스 풀을 발라 혀를 붙여줄게요. 머리 전체를 뱀으로 덮어요. 머리를 글리터 풀과 파란 글리터로 덮어줘요. 이 멋진 반짝이 아이섀도우 좀 보세요. 메두사를 한 번만 보면 돌로 변하기엔 충분하죠. 천으로 상의를 만들어요. 어울리는 바지도 함께 만들게요. 아크릴 페인트로 비늘을 그려요. 머리를 어떻게 좀 해야겠어. 오늘따라 뱀들이 활발하네. 페르수스를 만들어요. 전설의 주인공이죠. 가장자리를 잘라 열 처리해요. 점프링을 네일 파일로 갈아주세요. 천을 접어서 링으로 통과해줄게요. 어울리는 벨트도 필요하겠어요. 빨강 새틴으로 된 망토를 더해요. 신발도 없이 어떻게 여행을 떠나죠? 발 모양을 카드보드에 그려요. 발판을 잘라내고 가죽끈을 붙여줄게요. 깔창에 붙여요. 바닥과 옆면을 갈색 페인트로 칠해주세요. 페르수스는 몇 마일이라도 여행할 수 있겠네요. 헤르메스가 작은 날개 한 쌍을 선물했네요. 날개가 언제나 바른 길을 알려줄 거예요. 프링글스 통에서 방패를 오려내요. 보호막을 붙여줄게요. 뒷면에는 고리를 달아요. 이제 주인공이 싸울 준비가 됐네요. 하지만 메두사를 상대하려면 추가 장비가 필요해요. 와이어를 마커 주위에 감싸 안경처럼 만들어주세요. 노란 화일로 렌즈를 만들어줘요. 모든 전사들이 언제나 방패와 검을 챙겨야 하죠. 하지만 페르수스는 최신 패션 트렌드도 놓치기 싫어하네요. 선글라스가 정말 잘 어울리죠. 페르수스는 살아있는 모든 것들을 보기만 하면 돌로 만들어버린다는 무서운 괴물이 머나먼 땅에 산다고 들었어요. 머리에 뱀소리를 듣고 메두사를 알아봤죠. 눈치채지 못한 고르곤은 발자국 소리를 들을 때
음.
꽃을 따고 있었네요. 그녀가 뒤돌아섰을 때 페르수스는 검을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Oh my God.
메두사의 아름다움에 매혹되고 만 거죠. 제가 본 여자 중 가장 아름다워요. 결혼해 주시겠어요? 메두사는 자신의 마법이 페르수스를 다른 사람처럼 돌로 바꾸지 않자 충격을 받아서 승낙했네요. 우와, 이 커플이 아기를 가질 거예요. 초록색 페인트로 무늬를 그리고 글리터를 뿌려줘요. 배에도 비늘이 자라나네요. 아기도 엄마를 닮나봐요. 메두사 엄마는 임신용 베개가 필요해요. 스팽글천과 뱀무늬의 천이 필요해요. 커다란 뱀을 만들기 위해 꿰매주세요. 알맞게 뒤집어서 솜을 채워줘요. 와이어로 고리를 만들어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제 뱀을 구부릴 수 있고 모양이 유지될 거예요. 빨간 리본으로 갈라진 혀를 만들어요. 핀의 장식을 잘라내요. 뱀의 눈으로 사용할 거예요. 세로로 동공을 그려줘요. 그럼 베개가 완성이에요. 메두사가 낮잠을 자기로 했어요. 뱀 모양 베개가 스스로 감싸오네요. 쉿! 아무도 베개가 소리를 낼 거라 말해주지 않았어. 메두사는 돌로 된 석상 주변을 걷고 있었어요. 자기야, 올림푸스 병원에 가야 해. 가는 걸 도와줄게. 내 마법의 샌들이 날아가게 해줄 거야. 뱀의 꼬리와 머리에 작은 뱀들을 가진 아기가 태어났네요. 여보와 꼭 닮았는데 스네이키라고 부르자. 메두사의 머리와 같이 만들어줄게요. 반짝이를 잊지 마세요. 꼬리를 만들어요. 천을 솜으로 채워주세요. 접합부는 벨트로 덮어줘요. 아기의 옷과 몸은 반짝이는 비늘로 덮여 있어요. 아크릴 페인트로 무늬를 그리고 글리터를 뿌려요. 흰색과 갈색의 클레이를 섞어요. 작은 공으로 만들게요. 플라스틱 뚜껑에 올려서 눌러줄게요. 땅처럼 보이도록 만들어야 해요. 글리터 튤로 벽을 만듭니다. 해볼게요. 놀이방의 바닥을 스팽글 리본으로 장식해요. 윗부분에 와이어를 달고 여러 가지 비즈와 폼폼도 더해줘요.
봐, 스네이키. 이 공들은 깊은 산속 동굴에서 찾은 귀한 돌들이란다. 스네이키의 요람을 만들어요. 투명한 플라스틱 용기에 글루를 발라요. 금속 레이스로 덮고 여분을 잘라낼게요. 아기에게 새로운 폼러버 매트리스가 필요해요. 인조털로 덮어주세요. 조각을 본떠서 잘라낸 후 편안한 매트리스로 만들어져요. 코르셋 끈 조각을 준비하고 끝을 열처리해요. 글루를 바르면 요람을 걸어줄 수 있어요. 인조꽃과 잎사귀로 장식해요. 이 끈들을 식물의 줄기처럼 만드는 거죠. 초록색과 꽃송이들로 더 장식할게요. 크리스탈이 아침 이슬처럼 빛나네요. 바닥에 tassel을 더해줘요. 스네이키는 요람 안에서 아주 편안하네요. 이건 무슨 소리지? 숲 전체가 흔들려서 동굴이 거의 무너지겠어. 아기가 덩쿨처럼 요람 위에서 흔드는 것 같은데. 스네이키, 네 우는 소리가 계곡을 거의 파괴할 뻔했어. 제 딸에게는 새로운 힘이 있네요. 여기, 여기, 엄마 여기 있네. 아기 우유병을 만들어요. 큰 비즈를 준비하고 점프링을 붙여요. 하나 더, 그리고 드론 모양 펄비즈를 붙여줄게요. 아기가 우유를 마시고 웃고 있어요. 여보, 오늘 우리 아기가 관심을 받으려고 뭘 했는지 상상도 못할 거예요. 아기는 언제나 젖꼭지가 필요해요. 오래된 팔찌에 잠금쇠를 준비하고 금색 끈 조각도 준비해요. 거의 다 됐어요. 이제 드론 모양의 비즈를 붙여요. 점프링을 달아요. 끈을 통과해 줄게요. 스네이키 선물이 있어. 이제 소중한 돌로 만든 젖꼭지가 언제나 여기 있을 거야. 아기 모빌을 만들어요. 금속 펜던트에 잎사귀를 제거해요. 펜치로 액세서리 체인을 잘라줘요. 다른 비즈들을 달아주세요. 돌 같은 작은 유리 비즈도 달게요. 이제 플라스틱 고리에 모든 펜던트들을 연결해주면 돼요. 투명 비즈로 고정해줘요. 엄마가 없을 때에도 모빌이 아기를 즐겁게 해줄 거예요. 스네이키가 엄청 재밌어해. 아마도 엄마처럼 빛나는 크리스탈이 좋은가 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고
음.
저희 새로운 영상들도 놓치지 마세요.